자, 이 고구마는 일주일 전에 캔 고구마입니다. 고구마를 맛있게 먹으려면 고구마를 캔 다음에 일주일 정도 이렇게 후숙을 시켜놓고 구워 드시면 아주 더 맛있다고 합니다. 일주일간 후숙 숙성시켰고요. 오늘 깨끗이 씻어서 맛있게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녀석은 소금인데요. 고구마를 삶기 전에 이 소금을 치면 훨씬 더 달아지고 맛있습니다. 이 고구마도 음식이라고 생각하면 간이 맞아야 되잖아요. 그런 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고구마를 훨씬 더 맛있게 드시는 방법은 고구마를 본격적으로 굽기 전에 온도를 칠십 도에서 약 삼십 분 정도 미리 천천히 구워서 맥아당이라는 이 고구마에 들어있는 단맛을 끌어올리는 겁니다. 지금 그래서 그 작업을 할 텐데요. 그렇게 하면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일단 온도는 이렇게 칠십 도로 맞추고요. 이렇게 삼십 분 정도로 천천히 익혀도록 하겠습니다. 칠십 도에서 삼십 분 미리 구워서 맥아당 단맛을 증가시켰습니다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위하고 아래를 뒤집어서 삼십 분 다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이시죠? 이제 드디어 제대로 구워졌습니다.